아주 조심스럽게 물을 갖다 댔습니다. 자, 일단 살코주를 뽑았습니다. 홍소 오 대 일 치고 들어오는 토비, 청소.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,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. 홍소의 오 대 일, 청소의 토비. 홍소 오 대 일, 팔 전 칠 승 일 패. 청소 토비 삼십사 전 십구 승 십오 패. 자, 승률은 별 문제가 되지 않고요. 캐리어가 문제겠지요. 청소 토비 치고 들어갑니다. 자, 조금 길게 봐야 되나요? 청소 토비. 자, 좌우치기를 시도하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토비.
자, 청소 토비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. 홍소 오 대 일 계속 방어로 일관할까요? 자, 더 이상은 밀리지 않습니다. 양측 싸움수다 주특기가 밀치기지요. 자, 계속 치고 들어가는 청소 토비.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오 대 일이 조금 밀리는데요. 자, 오 대 일 반격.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. 육백구십오 킬로그램, 육백구십삼 킬로그램. 홍소가 옥불, 청소가 비녀형 옥불. 주특기는 밀치기, 일곱 살, 여섯 살. 공통점이 상당히 많지요. 자, 과연 몇 라운드까지 갈 것인지. 밀어붙이는 토비. 오 대 일 반격. 예, 여기서 돌았습니다. 자, 이 오 대 일 한 번의 찬스를 그대로 살렸죠. 청소 토비 돌아서기에는 너무나 늦은 시간입니다. 제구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구 경기에.